자, 반갑습니다 여러분들, 마태자예요. 어저께 제가 여러분들 설영호 씨 이제 영상을 봤더니 락커룸에 대해서 얘기를 했더라고. 근데 설영호 씨 내가 같은 장발이기도 하고, 그리고 내가 한 15살, 14살 차이니까 삼촌이기도 하는데 내가 얘기를 해드릴게. 뭐 설영호 씨 이제 스승이 락커룸 뭐 그 비슷한 걸 쓰고, 그래서 락커룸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개인적으로 격투기 실력 가지고는 얘기를 못 하겠습니다. 왜냐면 설영호 씨 정도 되면 뭐 일반인, 생활체육인 정도는 가리키는 실력이 되니까 그거 얘기를 못 하겠는데, 삼촌이 몇 번 얘기합니까? 요즘에는 개인 사생활, 개인 소지품이 되게 소중한 시대라 그렇게 5,000원짜리 다이소 제품 갖고 하면 안 된다고 형이 몇 번 얘기해요, 삼촌이. 예? 기본적으로 다시 한번 얘기하는데, 이렇게 체육관 시설이 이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, 어? 락커룸 같은 경우는 돼 있어. 락커룸은 돼 있어야 돼. 샤워실하고. 예? 그리고 여름 같은 경우는 운동하고 나서 이제 씻어야 되는데 씻을 데도 없고, 여기서 샤워할 순 없잖아. 남녀가 같이 화장실 쓰고, 겨울이야 그렇다 치더라도 여름에 같이 막 한도 막 여름에 운동하고 땀 벌벌 흘렸는데 집에 가서 씻을 순 없잖아. 그 락커룸 갖고 그렇게 자존심 부려요. 그냥 사람들한테 돈이 없어갖고 락커룸 못 사고 그냥 다이소 5,000원짜리 샀다 그러면 되지. 아니, 관리 안 되면 버리면 되지. 왜 그런 걱정을 해. 요즘에 체육관 가면 이러잖아. 회원이 간두고 나서 뭐 보름 내로 찾아가지 않으면 폐기 처분하겠습니다. 이렇게 적어놓으면 다 폐기 처분하거나 다 가져간다고. 또 어제 영상 찍은 거 보니까 또 거기에 또 락커룸 핑계 대면서 뭐 관리가 안 된다고. 그러면 본인이 걱정해. 15일 안에 찾아가지 않으면 갖다 버리면 되지. 삼촌 말 잘 들어요. 형 오늘 런닝머신 샀어요. 비싼 거. 근데 진짜 제일 문제는 뭐냐면, 인테리어를 할 때 최소 비용으로 이제 회원들을 받는 것 같은데, 진짜 문제는 그게 아니고 여름에 땀 흘리고 운동을 했는데 사람이 최소한의 운동하고 샤워를 할 정도의 시설은 있어야지. 15만 원이 문제가 아니야. 내가 설영호 씨 실력 갖고 욕 안 해. 왜? 내가 싸우면 질 것 같으니까. 근데 막 우기는 건 별로 좋지는 않아. 우기는 건. 그리고 또 하나, 자기는 체육관 홍보를 한 적이 없대. 자기는 뭐 전단지 하나 돌린 적이 없다 얘기를 하는데, 지금 유튜브에 벌써 몇 번째 홍보하고 있는 거예요. 오늘, 어제, 며칠 전에 셀프 인테리어부터 본인 계속 지금 체육관 홍보하고 있잖아. 요즘 사람들한테 그런 거 안 통합니다. 그냥 있는 그대로 돈 벌라고 유튜브 했다 그래야 되는데, 그리고 그렇게 지금 뭐 설영호 씨 컨셉이 뭐 상남자 또는 이렇게 막 내추럴 또는 이제 뭐 그런 것 같은데, 아, 모르겠어요. 그렇게 하면 여자한테 인기 없어요.
그렇게 막 털털한 성격처럼 보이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아니야. 예, 별로 멋 없어. 그냥 형 말대로, 삼촌 말대로, 삼촌이 한 14살, 15살 많은데 락커룸 인정하고 그 화장실부터 빨리 고쳐. 그 돈 1,000만 원이면 되잖아. 락커룸 그 인테리어 하는데 한 200만 원이면 되고, 화장실 그 남녀 공용 샤워실 브루스도 만드는데 한 2, 300이면 되고, 그리고 그 탈의실에 인간적으로 거울 좀 붙여놔. 사람이 운동하고 나서 딱 옷을 벗었을 때 자기 몸매 보고 싶고 자기 얼굴 보고 싶고 그러는데 무슨 거울 하나 없어. 거울 하나 붙이는데 한 20만 원이면 되는데 너무 돈 아끼면 장사 안 된다니까. 그 삼촌 말 듣고 꼭 인테리어 좀 해요. 그 끝까지 그 라커룸 그 자존심 부려갖고 뭐해. 내가 운동 갖고는 안 깐다니까. 그 정도 실력이면은 생활체육인 정도 가르칠 정도 실력이 되니까 그건 본인이 잘하면 좋은데, 내가 말하고 싶은 건 뭐냐면 삼촌도 운동을 되게 좋아했고 복싱 되게 좋아합니다. 근데 같이 운동하는 사람으로서 그렇게 억지 부리는 건 좋진 않아. 예, 억지 부리지 말고 형. 어저께 내 영상 본 것 같아. 그렇게 또 라커룸 이렇게 소심해갖고 라커룸 얘기한 것 같은데 빨리 그 돈 주고 해. 돈 주고 하고 그 요즘에 자기 프라이버시들 강해갖고 자기 물건 소중하게 생각한다고. 그리고 아니 글러브하고 좀 놔두고 가면 어때? 회원 간두거나 15일 내로 안 찾아가면 버려. 그거 갖고 지랄 사람 아무도 없어요. 다들 여러분들 다들 잘 주무시고 설영호 씨 이거 보시면 빨리 인정할 거 인정하고 빨리 라커룸 교체해. 네, 다음에 한번 체육관 놀러 갈게요. 짜장면 사주러.